자, 네, 안녕하십니까. 2021년 10월 27일, 네, 한 발 늦은 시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먼저 나스닥 차트 먼저 볼게요. 네, 나스닥은 어제 장중에 고가 돌파를 약간 실패한 형태로, 네, 이게 좀 윗꼬리 맞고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는데요. 네, 뭐 크게 이탈은 아니지만 뭐 당연히 고가에 대한 부담감이 미국 증시 전체적으로 좀 나오고는 있습니다. 다우존스 산업도 살펴보시면 여전히 고가에서, 네, 음봉 떨어지면서, 네, 좀 장중에 전강 후약의 형태로, 네, 좀 증시를 마무리했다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. 일단적으로 고가에 대한 부담감은 한동안 나올 거라서 뭐 일시적인 조정도 있겠지만 크게 뭐 기존의 하락폭과 같이 큰 <clears throat> 약세나 하락의 흐름은, 네, 보여지지는 않을 것 같고요. 일단 단기적으로는 그렇습니다. 일단 뭐 국내 증시 상황이 오늘 조금 더 중요한 것 같아서 국내 증시 상황 한번 바로 보겠습니다. 먼저 코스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. 코스피가 어제 3050포인트, 제가 이게 일부러 좀 꼬리를 보여드리려고, 네, 좀 이렇게 실선으로 좀 그어놨습니다. 3050포인트 장중에 살짝 돌파했다가 다시금 밀리는 모습이고, 오늘은 좀 장초부터 좀 약 조정을 받고 있는데 3030포인트 선 그어놓은 곳을 좀 지지를 어느 정도 해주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뭐 가장 좋은 흐름은 당연히 좀 윗꼬리 좀 더 달아주는 모습으로 살짝 이렇게 망치형 혹은 이렇게 십자 도지봉으로 좀 마감해주는 모습이 좀 중요할 것 같고요. 코스닥 한번 살펴보시면, 네, 코스닥도 어제, 네, 지금 여기 보이시는 상단에 갭라인 있죠? 예, 어제 살짝 못 미쳤는데 오늘 장 초반에 갭라인까지 살짝 닿아주면서, 네, 지금 살짝 또 밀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인 오늘은 좀 이전에 좀 상승했던 거를 한번 좀 쉬어가는 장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으나 오후에쯤에 좀 수급을 좀 끌어올려줘서 좀 아래 꼬리를 좀 더 길게 유지해주는 모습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오전에 제가 톡방에 잠깐 설명을 드렸었죠. 일단적으로 오늘 뭐 큰 움직임은 없고, 이전에 말씀드렸던 코스피라든가 코스닥, 네, 3050포인트 그리고 3030포인트, 네, 지지는 어느 정도 성공해주는 모습이니까요. 한번 지켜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잠깐 좀 국제적인 이슈나 뉴스들을 먼저 좀 살펴볼게요. 일단 중국 에너지 대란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서 미국의 좀 세일가스가 좀 강세를 보일 것으로 판단됩니다. 그래서 해외 증시 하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고, 원달러 환율은 지금 1160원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 원달러 환율은 그나마 조금, 네, 안정세를 어느 정도 띄었다, 네, 라고 좀 볼 수 있겠고, 그에 반해서 지금 유가가 계속 지속적으로 80달러 위에서 강세를 보입니다. 현재 한 84달러 정도로 좀 보여지는데 80달러 선까지 어느 정도 좀 자리를 잡아주는 모습이 가장 중요할 것으로 좀 판단됩니다. 좀 확진자는 다시 좀 늘어갖고 2,000명대 근접을 했는데 with 코로나 진행하는 데는 뭐 큰 문제는 없는 수치다라고 일단은 보여지고요. 또 다른 이슈로는 일단 저희 디즈니 플러스 때문에 최근 좀 강한 장세에 좀 일부 테마들이 있는데 애플 TV까지 국내 좀 상륙한다고 하니까 애플 TV 관련된 것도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, 그리고 뭐 모더나 백신이 국내 생산이 어느 정도 이제 풀릴 수 있다라는 점도 한번 참고를 해주세요. 그리고 뭐 증권가 리포트로는 뭐 지금 박스피인데 뭐 다 뭐라 매수를 해라라는 식의 뉴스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. 하지만 뭐 증권가 리포트를 많이 믿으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 판단되고, 이런 리포트들에 좀 휘둘리지 마시고, 이렇게 지금 계속 개별 장세들 테마주 강세로 진행되고 있는 한 주니까요. 그 점으로 좀 초점을 맞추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금주 중으로는 뭐 큰 상승도 없고 큰 하락도 없이 좀 이대로 코스피는 3030 부근에서 그리고 코스닥은 한 1000 전후로, 1000에서 1010포인트 전후로 혹은 1000 조금 깨더라도 크게 하락 없는 모습에서 장세가 좀 마무리될 것으로 일단은 보여집니다. 월말이기도 하고 하니까요. 하지만 11월을 준비하는 과정이라는 거 좀 기억을 해주시고 좀 준비해 주시고, 이번 주는 그래도 저점 대비 좀 많이 자리를 잡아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 조금 더 편안하게 좀 느긋하게 보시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. 네, 오후 장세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. 제가 오후에는 좀 자리를 비워서 실시간으로 응답 못 해드리지만, 네, 뭐 중요 사항 있으면 언제든 톡방 통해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